네. 그래요? 네, 오세요.
안전하게 마음교회까지 잘 도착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같이 좀 그래도 가면.
엄청 크다. 와우.
예.
이렇게 해야죠.
실수를 큰 거 하셨네.
네, 그래야지 집에서 한동안 쓰시고.
시설 일로 옮긴다고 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이장님이시고.
안녕하세요.
목사님 너무 바쁘십니다. 아유, 아침에 산책하시는 것 같은데?
네.
네? 아침에 산책하시는 것 같아. 아니, 너 아까 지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전 안 주셔도 되는데.
아, 그래도 그냥, 예.
권사님이고.
네.
권사님 머리 안 하시나?
머리?
오늘 아니,
아, 이게.
저희 내일 교회에서 잔치 있어가지고.
오늘 가시는 거 아니지?
예, 내일 아침.
내일 아침에 가신다고요?
같이 식사하시면 되겠네, 오셔가지고.
내일 아침에 가신대.
아침에?
어.
점심 때 맛있게 끓여서 대접해드리니까 오세요. 그리고 저희 침술도 있고 머리 예쁘게 말아드리고 머리 예쁘게 염색해드리고 하니까 오늘 오셔도 되고요. 내일도
아, 그 이따 오셔도 되겠네, 이따가.
너무 좋겠다. 오세요. 꼭. 이따가라도 시간 내셔서 오시면 저희가 예쁘게 머리 말아드리고 염색도 해드릴게요.
저기 손님으로 왔어요, 이 집에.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오시면 돼요. 예.
수원수 가시나? 뭐 안 나온다고 얘기는 안 해요. 그래, 잘 다녀오시고. 네, 나중에 같이 식사해요, 그러면. 네. 그래, 갈게요. 네네.
목사님 여기 앞면이 없어도 이거 저희가
아, 여기는
복숭아다.
정말 오랜만에 와요.
아, 그러시구나.
아, 집에를?
네.
아니, 가끔 오시는 분이라서.
정말.
아,
어.
없어요.
이 더위에 어디 가셨을까?
네, 이웃집 갔는지 모르죠. 저 밑에 집에 어머니 집이 있는데 거기 잘 모이시는데 혹시 몰라요.
아니.
가자, 가보십시다.
저기 서울에서 온 저기 봉사하러 와 선교사 왔어요.
<laughs>
내일 있잖아, 내일 어머니 어디 가셨어요?
안녕하세요. 이건 달라.
거의 다.
이건 서울에서 내려온 거야. <laughs>
<laughs>
어머니 내일 있잖아, 저 혜경자매랑 따님이랑 식사하러 와. 식사 점심 때.
맛있는 삼계탕 준비했으니까 오세요.
그리고 내가 빠마 했는데 지금 빠마 오셔 빠마도 하시고 침도 맞으시고 그래서 그러니까 내일 있잖아, 내일 저기 어머니는 저기 그 여기가 9시에 한번 차 올 거고 9시 좀 넘어서 오는데 11시 40분에 와요.
어. 예.
또 한번 어떻게 할 거야? 11시 40분에 가실 거야? 아니면 9시에 오실 거야? 어? 아니야, 같이 가.
삼계탕 드시러 오시면 좋지.
아니요, 저 딸 주웠어, 딸 주웠어.
안 해도 돼.
내일 아니 그러니까 내일 있잖아.
다른 사람 줘요.
내일 오셔 식사하셔. 잔치.
이제 안 가요.
안 가도 되니까
아니,
뭘 알아, 말해.
쓰세요.
안 오셔도 되니까 가져가셔도 괜찮아요.
안 가도 되니까 쓰셔. 물티슈예요. 집에서 사용하세요. 먼지 닦고 뭐 더러운 거 쓸 때.
왜 그걸 왜 줘요?
저희 선물로 가져왔어요, 서울에서.
아이고, 돼요.
그거 내일 어머니 파마하거나 염색하실 때 안 됐어요?
됐긴 됐지요.
내일 오시면 되겠네.
오셔야죠. 네, 오세요. 네.
내일 저 마암교회에서 9시부터 여기 9시까지 차가 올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 타고 오셔가지고 파마도 하시고 염색도 하시고 12시에는 삼계탕 드시면 돼.
장사 잘 돼요?
삼계탕.
예.
아니 저기 못 오시는 분 어쩔 수 없어.
멀리 많네요.
근데 뭐 올 분들은 또 있어.
얼분들은
그럼 아이고 그거 다 오면 얼마나 좋겠어.
저희 서울에서 삼계탕 엄청 많이 해놨는데 어머니 오실 거죠?
아니 어차피 점심은 드셔야 되니까.
오실 거죠?
예, 예.
내가 보니까
네, 오세요.
예, 같이 오시면 되겠네.
네, 다 같이 함께 오시면 됩니다.
우리 송기순 어머니가 딱 선두에서 딱.
이게 머리 파마도 하고 컷하고 염색도 해드리고요.
뵐게요.
이렇게 숙이고 하면 허리도 아프잖아요.
아프시면 침술도 해주시고 또 점심 때는 저희가 뭐지?
거기 침술도 하신다니까.
점심. 어이구. 괜찮아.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침술은 오전에 안 한다면서요?
음.
우리 이쪽으로.
계세요.
그래, 그래. 이제 뭐 준비하시는 거지요?
식사하신 후에 어르신들 가실 때 한 개씩 드리려고 그래요.
네.
네, 꼭 챙겨주세요.
네.
예.
저 먼지가 많이 묻었어. 됐어. 불 뽑으면서 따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장로님. 예, 예. 열심히 하시는 박 권사님.
예.
칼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칼이 좀 작아야 되는데.
구멍이 깊다 그래가지고 큰 게 해야 돼요. 잘 새겨 들어야 돼.
정원사니까 쌀 넣는 건 힘들지 않으세요?
아, 재미있습니다.
네. 님이
머리
머리 한 분 저기 들어가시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그래도 이렇게 친구분처럼 옷을 치우고 계시죠?
90이나 넘어야 저기 노인이라고.
시원하시죠? 어머니 여기 마암교회 다니세요?
예,
아, 마음교회 다니세요?
예, 조금 잘 안 들린다고
걸어다니세요?
이제 좀 저거 간식 드셔도 돼요.
아, 맞아.
목사님이 설득력이 있으시네요.
지금부터 20분, 20분, 10시 20분, 10시 20분에.
훨씬 쉽대.
이제 노하우가 생겼어. 이거
닦아놓을까요? 조금.
약을 충분히 발라요.
이걸
위에 약 떨어지지 않게 또 고문수라고 두 번에 발라. 한 번 바르고.
살고 있는 마을 어르신들과 함께 천국 잔치를 열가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이제 이 섬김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의 사랑을 우리 사랑하는 어르신들이 깨닫게 해주시고.
저는 여기 들어봐요, 여기.
가족
말끔도 가볍게 산을 넘으며 목소리
맛있게 드세요.
예.
식사하셔야죠.
네.
제가 할게요, 권사님.
우리 아버지 딱 맞아요.
두 분 아버님 지금 여기 심하고 그리고 한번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목사님 따라 들어가시면 됩니다.
목사님도 제 슬리퍼 아니네. 내 거 어디가 있는 거야? 제 슬리퍼 다 공용으로 지금. 보이는 몇이는.
이거
안녕하세요.
아, 닭은 안 드세요?
아니, 고기를 안 줘요.
고기를 안 좋아하셔서.
고기 종류를
은근 가져와요.
아니, 이거 드시고요. 힘내세요.
아유, 먹기 잘 먹지만 미안해서.
아이, 아니.
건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주지 마라, 이제 주지 마라. 아니라, 교회 다니는 사람은.
그래도 뭐 먹는 건 다 같이 먹는 거죠.
맛있게 드세요.
교회는 아니고. 우리 뭐
안녕하세요.
나 이따 가라 그랬다고.
언제? 아니 머리 하고 있어. 머리는 하고 5시 넘어까지 하니까.
아니,
사람이 달라졌어요.
아, 예.
아니에요. 사람이 달라졌어요.
왜 거기 가서 이렇게.
아니 근데 집사님이 안 하는지 하는지 자기가 어떻게 알아요?
알아, 내가.
왜 어떻게 알아요?
알아.
여행 다 같이 나가면 시다발이 더 잘해, 이거보다.
집사님이 원래는 하시는데 바빠서 못 하시는 거지 자기는 안 하잖아요.
나는 원래 안 해.
이런 장면을 찍어줘야 돼.
아유, 찍지 마세요.
자기 찍는 게 아니야.
지금 다 찍었습니다.
김 집사 부부를 찍어줘야
우회전에 가지고 올라가시면 돼요. 우회전요.
원사님.
네.
아이 뜨거워. 여기서 먹어야지.